나는 어떨 거라고 생각해? 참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 나는 매일 아침 출근하는 게 넌덜머리가 나. 차라리 망치로 내 대가리를 박살내주면 속이 후련하겠어. 매일 아침 엄마가 내 방에 와서 일어나서 세수해라, 일어나서 세수해 소리칠 때마다 난 혼자 속으로 죽은 사람은 얼마나 행복할까라고 말해. 그런데도 엄마는 내가 나밖에 모르는 애라고. 제발 나 좀 봐.